이렇게 한번 보세요. 컨테이너 농막 놓은 자리 위에 이거는 어휴, 처음 도전해 보는 건데 일단 바닥을 이렇게 덮어버렸어요. 그 다음 여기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. 이 부분은 과감하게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내려가겠죠. 그래가지고 요거는 나중에 덜어서 어떻게 하느냐면 제가 일단 한번 보여주죠. 혼자서 해야 되니까. 인간적으로 너무 무겁다. 이렇게. 그럼 여기는 이제 자리가 잡혔죠. 그 다음 이거는 옆으로 여기를 재단을 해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. 아, 이거 제가 덜 수 있을라나? 아, 어, 손, 손, 손 조심하세요. 아니, 찰, 촬영하세요, 그냥. 촬영. 촬영에 집중하세요. 일단 이렇게 잡아놓고, 그 다음에 뒤에를 한번 볼게요. 이 뒤에는 잡초가 안 나도록 덮어버릴 거거든요. 어, 조금만 더 자릅시다. 음, 한쪽 옆면을 먼저 깔아야 되겠네. 그 다음에 어, 이 정도면 벌써 뭐가 달라지죠? 이 뒤에는 이렇게, 그럼 여기 뚝도 안 무너지고 잡초가 안 생겨요. 너무 긴 부분은 나중에 잘라내면 돼요. 여기도 자, 일단 요걸 여기까지 넣어놓고, 그럼 기본 틀을 한번 보세요. 여기까지 잡히죠? 그 다음 여기는 이렇게 되겠죠? 아, 예. <laughs> 여기는 이렇게 씹는 잘라야 이렇게 하면 되고, 이건 안 잘라도 될 것 같아요. 이제 끝났죠? 이렇게 해서 이제 뒤에 끝마무리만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여기에 이제 전체를 한번 보세요. 컨테이너를 맞이할 수 있, 맞이할 준비가 완벽하게 끝났습니다. 이렇게 농막 설치 전에 해야 할 일을 오늘 마무리했습니다.